정말 죽을까 말까 이런 생각까지 왔었어요. 근데 이제 소주 한 잔. 아, 어우. <clears throat> 잘했다고 <clears throat> 잘했다고 박수 보내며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양주도 있는데 양주하고 안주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. 사실 요즘 내 배달 많이 시켜 먹어봤는데 그러니까 중국산들을 많이 쓰는 것 같아. 어, 되네. 돼. 어, 일단 이쑤시개가 들어가기 시작하는 순간 이제 이거를 쓰세요. 이거나. 지금 시간 네 시 십오 분입니다. 지금 퇴근 중이고요. 지금 일끝나고 퇴근하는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, 꼰대형입니다. 새벽 네 시에 넘어서 퇴근을 해서 허기도 지고 출출하고 그래서 포장, 포장을 해왔습니다. 이게 그 순댓국집, 아, 이름이 까먹었네. 왕가빌인가? 거기서 가끔 순댓국 파는데 오늘은 보쌈 정식을 나왔습니다. 그나마 이 집에 저번에 순댓국 시켰는데 그나마 김치도 좀 맛있고 또 저 직접 가서 술 한잔 먹으면서 육회에다가 이거 시켜 먹었는데 이 어리굴젓을 주더라고. 직접 가면 더 많이 줘요. 그 너무 맛있게 먹은 기억이 있어서 포장을 해왔습니다. 된장국, 아우 맛있겠다. 그 다음에 밥, 배추. 아차, 소주가 없네. 아, 에이, 이거 뭐든지 항상 이렇게 빼먹는다니까. 양주도 있는데 양주하고 안주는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런 좀 자극성 있는 거는 소주랑 먹어야 참맛입니다. 아, 요즘 뭐 이렇게 어, 되네. 돼. 어, 그래. 처음 해보는 거야, 회오리. 에이, 좀 약하다. 그러면 보쌈 정식 무에다가 싸서 소주 한 잔. 음.
이 또 김치가 아삭아삭하고, 그리고 위에다 이렇게 깨 같은 것도 뿌려주고, 보기 좋은 떡이 맛도 좋다고. 이게 아무것도 아닌데도 불구하고 맛을 더해주지. 사실 요즘 내 배달 많이 시켜 먹어봤는데 김치도 이건 딱 느낌이 국산이야. 그러니까 중국산들을 많이 쓰는 것 같아. 여기는 내 느낌이 좋아요. 어리굴젓을 한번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어리굴젓 나 되게 좋아했는데 요즘 짜가지고 잘 안 먹거든. 술은 빈속에다 먹어야 술이 정말 맛있더라고. 술을 빈속이 아니거나 배가 부른 상태는 술 아무리 먹어도 맛이 없어요. 야, 건배. 음, 음. 자, 이번에는 배추를 줬으니까 배추에다가 고기도 엄청 크네. 요거 하나 넣고, 이게 생으로 그냥 먹으면 짠데 배추가 가려주니까 여기에 어리굴젓을 하나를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. 어리굴젓은 없고 양념이네. 모든 음식은 그 옛날에 그러잖아요. 뭐 깔짝깔짝 먹는 것보다 그 막 양볼에 꽉 차가지고 먹고 씹는 그 식감, 그게 정말 복스럽게 먹는 거야. 저는 어렸을 때 밥상머리 얘기도 하면 안 되고 소리도 내면 안 되고 그렇게 자라왔잖아요. 그래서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면치기 <laughs> 하는 사람 보면 뭐야 저거라는 생각이 들었지만 시대 흐름이 그러니까 어 그럼 나도 면치기 하자 그래서 한강 가서 그 라면 먹으면서 면치기도 한번 해보고. <laughs> 보쌈 김치, 보쌈무라 그래야 되나 이름은 모르겠는데 보쌈무를 좀 많이 올렸습니다. 음, 먹음직스럽죠. 그러니까 저는 사실 술을 먹을 때는 항상 안주를 먹기 위해서 술을 먹는 스타일이거든요, 원래. 그러면 이번에는 또 술을 먹기 위해서 보쌈을 싸도록 하겠습니다.
보쌈에 넣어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원래 요, 저는 요즘 이제 요만큼만 넣어도 되는데 배추가 짠맛을 감아주기 때문에 좀 넣고 여기에 어리굴젓을 들어가겠습니다. 야, 난 젓갈 중에는 어리굴젓 빼니 안 먹었는데 이게 지금 나랑 잘 맞는 거야. 먹고 싶죠? 먹고 싶은 분들은 포장이나 배달해서 드시기 바랍니다. 건배. 당신의 건강, 아 이거 술 먹으면서 건강 때문에 당신의 청춘을 위하여. 진짜 요즘 내가 배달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바쁘고 열심히 살고 있는데요. 그러면서 문득 떠오르는 게 뭐냐면 일 년 육 개월 동안 내가 배달했던 그 생각, 정말 열심히 살았구나. 정말 코로나 때문에 다 말아먹고 죽을 똥 살 똥 우울증 무기력 걸려가지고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진짜. 처음에는 잠깐은 좋았지. 코로나가 그냥 금방 물러갈 거라고 생각을 했지만 그게 일 년이 넘어가는 순간 사람은 정말 정말 죽을까 말까 이런 생각까지 왔었어요. 근데 이제 우연찮게 자전거를 좋아하는 배달이 내 마음속에 들어왔고, 그 배달 삼천 원, 뭐 사천 원, 오천 원이 정말 그전에는 돈같이 생각 안 했지만 이거 하면서 정말 돈의 소중함도 알게 되고 알뜰하게 써야 된다, 뭐 열심히 살아야 된다 이걸 느꼈어요. 그래서 일 년 육 개월 동안 즐겁게 유튜브도 하면서 자전거 배달하면서 돈을 벌었던, 그리고 열심히 살았던, 우울증과 무기력을 다 이겨냈던 나에게 정말 잘했다고, 아, 어우, <clears throat> 잘했다고, <clears throat> 잘했다고 박수 보내며 소주 한잔 하겠습니다. 아, 진짜 너무 맛있습니다. 지금 맛있게 엄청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고기가 많이 남아있어요. 이게 왜 이렇게 맛있냐면 열심히 일한 노동을 열심히 머리를 열심히 써서 돈을 벌고 왔을 때 그 노동의 대가라고 그럴까? 어떻게 보면. 그래서 지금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. 너무 맛있습니다. 나이 먹으면 꼭 껴요, 이빨에. 그러니까 얘들 정말 내가 얘기하는데 이빨 관리 잘 하셔야 돼요. 일단 이쑤시개가 들어가기 시작하는 순간 이제 이거를 쓰세요. 이거나 그리고 치실.
칠실 이렇게 하는 거 말고 일회용 칠실 있는데 그것도 아주 좋아요. 그러면 또 입이 꽉 차게, 꽉 차서 정말 그 막 이게 먹는 즐거움 중에 하나가 입이 꽉 차고 이 씹는 즐거움이거든요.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빨 관리 잘 하세요. 약간 짜게 먹는 것도 있는데 그 짠 거를 얘가 잡아주잖아. 이렇게 이렇게 잡아주거든요. 잡아주면, 자, 혹시 지금 술 드시는 분이나 술 안 드시는 분들은 대리만족. <laughs>
윤 대통령의 이번 순방에도 부인 김건희 여사도 함께합니다. 엘리자베스 이 세 여왕 장례식을 비롯해 바이든 대통령 도착 리셉션과 국고 간담회 등 부부 동반 일정을 소화할 예정입니다. 와이티엔 정은지입니다.